안녕 여러분, 은채입니다. 오늘은요, 메이크업 튜토리얼이 아니라요. 이제 굉장히 벌써 더워진 여름, 가장 먼저 고민이 되는 부분 바로 메이크업 지속력이죠. 메이크업 지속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 저만의 꿀팁들을 꾹꾹 담아왔어요. 급하신 분들을 위해서 타임라인도 남겨뒀으니까요. 궁금하신 파트 빠르게 넘어가서 체크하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근데 진짜 모두 꿀템들을 꾹꾹 담아놔서요. 꼭 놓치지 마시고 꿀템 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영상 시작할게요. Go go! 메이크업 하기 전에 피부 열감을 낮춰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바쁜 아침에 마스크팩을 10분, 15분 붙이고 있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토너 패드 같은 걸로 팩처럼 대신 올려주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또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눈가 같은 경우는 우리 메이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베이스만 가볍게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로 올려줄 거냐면 한 요 정도만 진짜로 이렇게 올려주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다른 밑에 부분까지 다 커버해줄 게 아니기 때문에 이마까지만 가볍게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투명한 세팅 파우더를 올려줄게요. 그래서 눈두덩이, 눈썹까지 조금 더 고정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이 친구를 사용해볼게요. 브로우는 짜잔! 에스쁘아 더브로우 밸런스 펜슬. 일단 결대로 한번 딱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언더를 그려주면 대충 틀이 잡히기 시작해요. 언더를 그리고 위에를 그리고 빨리 채워볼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눈썹 같은 경우는 가볍게 투명 파우더로 한 번 더 톡톡 두드려주면 지속력을 더 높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속력이 조금 높아야 하는 그런 날에는 이렇게 한 번 더 눌러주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 메이크업으로 이 상태로 넘어가 볼게요. 아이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제품은 뭐다? 아이 프라이머다. 저는 아이 프라이머계의 넘버원이라고 부를 수 있는 어반디케이 아이 프라이머 사용해줄게요. 아이 프라이머를 사용할 때에도 소량씩 올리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눈에서 그래서 눈두덩이에 이렇게 살짝만 찍어서 톡톡톡톡 두드려주세요. 언더를 놓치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언더 부분도 살짝 해가지고 두드려주세요. 언더가 진짜 지속력이 중요한데 언더를 놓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서 팁을 하나 또 드릴게요. 대부분 여기서 바로 색조를 시작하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그래도 상관은 없지만 프라이머가 조금 쫀쫀하고 끈적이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자칫 잘못하면 특히 메이크업을 처음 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색조 제품이 살짝 뭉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파우더로 가볍게 한 번 더 눌러줄게요. 지속력이 높은 메이크업은 조금 귀찮지만 단계 단계를 거쳐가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했으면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을 할 건데요. 글리터는 나는 사계절 상관없이 포기 못하는 분들 있으시죠? 글리터 같은 경우는 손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손으로 밀착력 있게, 그러면 일반 다른 브러쉬들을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밀착력 있고 고정력 있게 올라갑니다. 언더 같은 경우도 물론 손으로 올려주면 좋지만 아무래도 약간 디테일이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는 저는 요렇게 좀 짧고 똥똥해서 힘을 받을 수 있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언더에 글리터를 올려주고 있어요. 살짝만 올려볼게요. 살짝 꼭꼭 눌러주면서 밀착력을 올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냥 올려버리면 밀착력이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꼭꼭꼭 눌러주면서 이렇게 뷰러를 해줘야 되는데요. 뷰러에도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뷰러를 달궈줄게요. 근데 저는 이렇게 라이터로 이용해서 한번 데펴주고요. 한번 이렇게 닦아줍니다. <laughs> 깨끗하게 해야 하기 때문에 화장솜으로 닦아준 다음에 손으로 꼭 온도 체크를 해주세요. 컬링을 올려줄게요. 저도 바쁠 때 한두 번씩 생략하기도 했었는데 확실히 컬링 지속력이 달라지더라고요. 같은 마스카라 제품을 사용해도 이 단계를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렇게 컬링을 넣어주고 마스카라를 바로 이제 해볼게요. 저는 약간 저만의 사소한 꿀팁이라고 하면은 양쪽을 뷰러를 하고 그 다음에 아이라인 하고 마지막에 마스카라를 같이 이렇게 양쪽을 진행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저는 뭔가 이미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스카라까지 마무리해주고 그 다음에 마무리 고정까지 한 큐에 쭉 해주는 게 조금 지속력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서 한 눈씩 한 눈씩 마무리해주는 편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는데요. 여기서 또 팁! 속눈썹 고데기를 하겠습니다.
뷰러로 한번 이렇게 고정을 해줬다고 하더라도 이 단계까지 안 해주면은 진짜 완벽한 컬링 지속력을 만들었다고 할 수가 없어요. 앞에 단계도 똑같이 했고 같은 제품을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밤까지는 지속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근데 밤까지는 지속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타입이거든요. 꼭 속눈썹 고데기까지 마무리해주시면 진짜 외출해서 돌아올 때까지 지속되는 마스카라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를 이제 제거를 해볼게요. 수분도 충전이 굉장히 잘 됐고 열감이 엄청 많이 내렸어요. 떼어내준 패드로 가볍게 닦아줄게요. 이번 영상에 좀 키포인트라고 될 만한 단어, 적당량. 스킨케어를 올려줄 건데요. 이니스프리 그린티 시드 세럼. 수분 충전을 많이 하겠다고 막 엄청 많이 올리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피부가 다 흡수를 하지 못하고 뱉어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베이스 메이크업이 픽싱이 제대로 안 되고 밀리고 뭉치기 시작하죠. 그래서 가장 첫 번째 단계, 스킨케어 단계가 정말 중요해요. 수분크림은 프리메라 알파인베리 watery 크림 사용해줄게요. 여기서 또 제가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스파츌라. 저는 기초 단계에서도 스파츌라를 사용해주는데요. 이렇게 떠서 얇게 펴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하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스킨케어 단계에서 저도 가끔 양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너무 많이 올려서 베이스가 밀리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렇게 해주니까 애시당초에 얇게 깔리니까 그런 일이 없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스킨케어에서 하시는 또 하나의 실수, 무조건 가볍게 올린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건성이신 분들마저도 유분기가 없고 수분기만 딱 있는 굉장히 라이트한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특히 건성이신 분들은 건조해지기 때문에 베이스 메이크업이 들뜰 수가 있어요. 건성이신 분들은 자기에게 잘 맞는 타입의 조금의 유분기를 충전해줄 수 있는 크림으로 마무리해주시는 게 좋아요. 선크림도 마찬가지예요. 선크림도 그냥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올려주면 돼요. 보이시죠? 굉장히 얇게 올라가는 거. 그래서 선크림도 스파츌라로 양 조절해가지고 올려주시면 너무 많아서 밀렸던 경험들 있으시잖아요. 그거를 이제 잡아줄 수가 있어요. 이제 드디어 베이스를 해줄 건데요. 입생로랑 오라워 파운데이션 사용해줄게요.
진짜 베이스는 얇게 올리는 게 키포인트 같아요. 파운데이션 역시 스파츌라를 이용해줄 건데 스파츌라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이렇게 해서 세로로 세워서 슥 묻혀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슥 올라갑니다. 굉장히 얇게 올라가요. 이렇게 한 다음에 퍼프를 이용해서 두드려줄 건데 픽서를 이렇게 퍼프에 한번 도포를 해줄게요. 퍼프에 도포를 해서 먹여준 다음에 이렇게 그러면 진짜 얇고 투명하게 진짜 정말 잘 올라가거든요. 저는 이렇게 해주니까 피부 답답함도 덜하고 확실히 얇게 올라가니까 무너질 때도 그 느낌이 너무 달라요. 두껍게 올라간 상태와 얇게 올라가서 무너진 상태는 확실히 다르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해주면 레이어링 할 때도 더 예쁘게 올라가고 얇기 때문에 피부에 더 착 밀착이 잘 됩니다. 그래서 아주 찰떡같이 잘 달라붙고 있기 때문에 이 스파츌라 같은 거는 여러분들 꼭 하나 정도는 있으시고 사용하는 방법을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사용하는 방법을 익히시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스파츌라는 1년 365일 메이크업 할 때마다 그리고 스킨케어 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꿀템이 되어줄 거예요. 스파츌라는 그냥 이렇게 싹 닦아내기만 하면 끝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파운데이션을 올려줬고요. 그 다음 오늘의 진짜 꿀템 나갑니다. 바로 짠! 쏘내추럴 파우더 포름 오일컷 픽스 쿠션 팩트. 이게 뭐냐면 파우더예요. 여름 그리고 메이크업 지속력 하면 절대 떼놓을 수 없는 게 파우더잖아요. 지속력은 높이고 싶어서 파우더를 사용했으나 양 조절이 어려워서 뭉치고 또 건성이신 분들은 건조함이 너무 심하게 느껴져서 답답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파우더의 그 특유의 매트한 느낌이 싫어서 어쩔 수 없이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저도 건성이기 때문에 여름철에도 조금은 촉촉한 베이스를 선호하기도 하는데요. 요게 그런 분들한테 진짜 찐 꿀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짠! 쿠션 타입이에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사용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콕 찍어서 두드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또 쿨링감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여름철에 사용하면서 피부 열감을 내려주는데도 도움이 정말 많이 되고 불필요한 유분은 가져가면서 수분은 남겨주는 타입이어서 기존에 그 답답함과 건조함이 싫으셨던 분들한테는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진짜 미니미니 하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다니실 때 파우치에서 자리 차지를 많이 하지 않아서 좋다. 휴대성이 정말 좋다.
휴대하고 다닐 때 파우더를 휴대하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게 깨질까 봐 걱정하고 셀까 봐 걱정하고 그런 파우치 난리 나고 그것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저도 그것 때문에 안 들고 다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쿠션 타입이니까 깨질 염려도 없고 사이즈도 막 작고 미니미니해. 너무 귀여워. 요거는 안 들고 다닐 이유가 없다 이거예요. 보이세요? 딱 과하지 않게 유분이 잡힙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파우더로 유분을 싹 잡았을 때 그 매트해 보이는 피부 표현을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 요거는 그런 거 없이 딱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광을 살짝 남겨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부 표현도 마무리감이 정말 예쁘게 마무리되고 여름철이어도 건강한 피부로 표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효자템입니다. 물론 쿠션 타입이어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고 어디를 나가든 파우치에 가볍게 쏙 넣고 다니면 충분히 어디서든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휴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이번 여름 필수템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피부에 베이스도 착 밀착시켜주고 유분도 쇽 가지고 오기 때문에 메이크업의 지속력도 당연히 올려주겠죠. 이렇게 해서 베이스까지 마무리해봤고요. 마무리가 잊지 않겠습니까? 여름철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필수템이 있죠. 짜잔! 쏘내추럴 파우더 포름 올데이 타이트 메이크업 세팅 픽서입니다. 사용 전에 살짝 흔들어 줄게요. 요거는 뭐 말해뭐해 템이고 이미 검증된 제품이잖아요. 저도 요게 출시하고 나서부터 몇 통을 사용했을지 모르겠어요. 요것도 제가 직접 구매를 해서 사용 중인 제품이거든요. 살짝 얼굴과 거리를 둔 다음에 분사해주세요. 안개 분사 타입이어서요. 얼굴 전체에 고르게 픽서를 쉽게 뿌려줄 수 있어요. 그리고 가볍게 자극 없이 얼굴에 촥 안착하기 때문에 공들여 올려놓은 베이스에 피해를 <laughs> 주지 않아서 그대로 픽서가 올라갑니다. 픽서는 두드리지 마시고 가볍게 말려주세요. 마르면서 메이크업을 한 번 더 고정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 여러분 립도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맥 프리프라임 립 프라이머 발라줄게요. 이것도 역시 립 제품의 밀착력을 올려서 지속력을 높여주면서 입술 주름 사이사이를 잘 메꿔주면서 입술 표현을 예쁘게 도와주는 친구인데 가로로 바르기보다 세로로 바르면서 주름 사이사이를 메꿔주세요. 살짝 워터 타입이면서 마르면서 입술에 촥 달라붙는 제형이거든요.
삐아 워터 벨벳 틴트. 이게 지속력이 정말 좋아요. watery한 제형이 벨벳하게 마무리되면서 입술에 타투처럼 쫙 달라붙어요. 그래서 요거를 저는 사용을 해줄게요. 요렇게 하면 오늘의 메이크업 끝이고요. 그럼 여느 때처럼 헤어 완성시키고 올게요. 이렇게 오늘의 메이크업도 끝이 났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여름철 지속력 올리는 꿀팁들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저에게 힘을 주세요. 다음 영상도 빠르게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벌써 시작된 무더위 잘 버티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 안녕.